예.
이거 끝나고 수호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수호 가야 되는데 또.
수성조만 먼저 입장하실게요.
네. 이거 끝나고 수호를 한 번 더, 수호 한 번 더 가야 되네. 자, <clears throat> 수성조.
기조 들어오시면 돼요.
자, 수성조 사진 뜰 때까지 안 들어올 거거든요. 안으로. 밖에서 나가서 할 거예요. 수성조 스마일징 쓸게요.
네, 전부 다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수성 스마일징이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커펑님 2조예요.
근데 대공포 클릭은 기기조에서 가면서 해주세요.
예. 네, 해드릴게요.
네.
네. <laughs> 내가 짜놓고 내가 그냥 돌격수로 가보긴 처음인 것 같아. 웨이브가 아까 드렸니? 조절해주시면 되고, 아, 제가 포장을 드릴게요. 포장을 드릴 거고, 저를 이제 여원 3파티, 2파티 공성을 대원으로 내려주시고, 그쪽에 필요하신 분 부프 하나 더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 정리를 하고요. 3팟하고 4팟이 저기죠?
네네. 네네네.
예, 그럼 내가 3.
그리고 지금 기조도 이제 톡을 안 옮기니까 각조 리딩 하시는 분, 리딩 하실 때 무슨 조라고 앞에 좀 붙여주세요. 좀 헷갈리지 않게.
예.
네, 커커님 우리 진원 2개예요.
자, 우리 곡사님이 어떤 분이죠?
사경님이 저기 가브리엘 사경님.
아, 사경이?
네.
가브리엘 사경님.
네.
예. 외부는 늦게 갈게요. 자, 곡사님, 저기, 요거, 1렘드 할 적에 한번 지원 좀 부탁해도 될까요?
<clears throat> 6개 모아서 바꾸는 건 랜덤이고요. 40개 가져가서 바꾸면 그냥 바꿀 수 있어요. 자기 무기, 뭐 종건, 대검, 방패, 뭐.
바꾸면.
우리 저 수호님 두 분이죠? 네임드 하나 흘려 보낼게요.
네. 자, 수성, 저 빼고 나머지는 전부 계단 위로 다 올라가세요. 1층 간섭기 떠드리는 거 다 올라가세요.
자, 외부는 저기 쫄 다 잡고 올라갈게요.
저만 밖에, 예. 네, 저만 밖으로 나갔다 올게요. 밖에서 세 마리 잡고 올게요.
예.
나머지 다 가세요.
교수님 이따가 일진 강습기 알려주세요, 저기 청원님.
네.
네.
기지조 아무나 대공포 품목해주세요.
강습기, 네, 제가 해볼게요.
네. 기지조 1렙만 잡고 검성이 달리겠습니다.
네.
강습기 하시는 분이 분명히 지금 긴장을 하실 거예요. 한 번도 안 해보셔서 잘 좀 알려주세요.
네.
잠시만 대기요. 한 분 오시면 같이 갈게요.
<clears throat>
기지조 한 분만, 한 분 오시면 같이 갈게요.
자, 외부. 아우, 내가 지금,
네, 들어갈게요.
아, 수성은 좀, 밖에서 해도 되나요? 안,
잠시만요.
수성조요?
네, 밖에서 다 해보셨나?
자, 우리
경비병 옆에서? 안 해보셨죠?
지금 부조수호님은 처음이에요.
기감님, 외부 기감님, 우측에 있는 방울이님, 우측에 있는 네임드를 좌측으로 좀 데리고 와주세요.
<clears throat> 야, 이게 1등 강습기거든요?
자,
요거, 나중에 깰게요. 네임드 3마리 잡고 깰게요.
차단 주세요.
징 4번 찍으면 됩니다.
네, 전보,
기지조.
자, 외부는 여기 대기합니다.
예, 전보 주세요. 손 전보 주세요.
3번 데리고 올게요. 자, 호부님 철벽 부탁드릴게요. 우리 저 기감님 오면.
자, 1번 잡고, 네임드 3마리 잡고 강습기 수송기에서 같이 깰게요.
아, 정말 여기
자, 2번요.
자, 3번 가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이구나.
밖에서 하는 게 아마 처음일 거예요, 지금 프로님.
아.
치즈 바로 뚫어드릴게요.
밖에 나면 경비병 옆에서 할게요.
4번 갈게요.
잡고 나가면 되거든요. 근데, 나오니까.
자, 곡생님 너무 가셔도 돼요. 굉장히 저 알아서 할게요.
1번요? 2번 잡을게요.
자, 징대로 찍겠습니다.
자, 교대 제가 뛸게요, 이제.
어? 누가 스마일징 빼서 가져갔군요.
여기서 또 활강 잘하셔요.
아, 그래요?
예,
네.
기지조분들.
얘가 베이징 쓸게요, 수성격.
예.
예.
저, 기조, 저, 니딩님 저게 뭐, 지금 뭐 쓰고 있죠? 징을?
방패 2번 찍고 계세요?
방패 2번 쓰는.
<laughs>
2번.
아, 저, 해골징 쓸게요.
또 앞으로
예.
네, 아무거나 쓰세요. 네.
네, 수성격 밖으로 나갈게요. 강습기 깨고 나오세요.
자, 외부는 이동할게요.
지금 세 마리 들어오는 거 제가 잡을게요.
자,
안에 것만
요거 수면해 드릴게요.
외부 해골징으로 오세요.
해요. 네.
은신병 잡으시면 되고요.
네.
여기 수비면 옆에서 할게요. 오시면 돼요.
아, 잠시 대기할게요.
네. 그 다음, 네.
이거 안 와?
방석이 깨고 여기서 할게요. 수비병 옆에서. 네, 치우님 여기 계시면 돼요. 저 수비병 옆에. 여기 두 분. 기관님은 밖으로 나오세요. 기관님 여기 계시고요. 수원님도 밖으로 오세요. 수원님 여기 세 마리 들어오는 거 여기 세 마리 어글 드시면 돼요. 여기 세 마리 뜨거든요. 어글 드세요.
자,
세 마리 들어와요. 1번요.
외부 반대로 이동할게요.
그럼 뒤로 당길게요. 네, 잡을게요. 1번요.
일로 오세요.
기지조분들 요 두 마리만 잡고 계세요.
화가 갈아타라.
네, 1번요.
네, 보고.
네, 수비병, 수비병 두 마리 있는데 같이 할게요. 어차피 좀, 시원님 덜 힘들 거거든요. 이거, 일부러 그래갖고 수비병 두 명 살려놨어요. 옆에. 그럼 치우님이 덜 힘들어요.
아이고.
없는 거보다.
자, 3번 어글 좀 잡아주세요.
네, 여기서 할게요.
기지죠. 방벽 위로 넘어오세요. 방벽 위로 넘어오세요. 기지죠.
아니, 아,
그리고,
네.
아니, 애들을.
좀 뺄게요. 2번요. 자, 1번부터 잡을게요. 2번은 쏴주세요. 단발로.
잠깐 계세요, 기지죠?
네, 2번 좀 뺄게요. 네. 자, 여기 2번요. 그 단발로 끊어주세요. 1번만 극딜 할게요. 수원님 후가 주세요. 네. 자, 2번. 2번 업을 먹을게요. 1번만 기대해주세요. 네. 경비병 웬만하면 안 죽일게요.
아니요. 여운님, 여운님.
네, 네.
아니, 그냥 애를 끌고 가주세요, 그냥. 저 살 수 있어요, 치운데.
아, 맞네. 네, 끌고 가드릴게요.
네.
네.
자, 우리
<laughs>
네.
외부는 저 수로 갈게요.
<clears throat> 네.
나 바본가?
응, 뭐야, 예, 주사위 걸렸어요.
자, 수성조 네임드 다 잡았어요.
예, 바로 들어가서 잡을게요.
네, 네임드 다 잡았어요.
아, 수성조 컷 했나요?
예, 네임드 다 잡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큐님 이거 하시다가 불편하면 말씀하세요. 따로 들어갈게요.
예.
자, 52초요.
잠시만요.
잡아주세요.
자, 우리 뭐야, 강숙기님. 지하수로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오,
아, 여기 오시면 다 애들 할 건데.
오케이.
아,
군님이 하고 가신다고요? 예, 그러세요.
아니, 자, 아니, 여기 데리고
잠시만요. 거의 싸드릴게요. 싸드릴게요.
오실 거예요, 예.
아.
저, 우리 그, 군리님?
포병사관이라 두 마리 남았네요.
자, 우리 38 군리님이 그 강습기 해주시고 오세요. 두 개 다.
이제 두 마리는 괜찮으시죠?
자, 1번요. 뒤로 좀 뺄게요. 자, 와요, 1번. 자, 1번에 잡을게요. 나오세요.
네. 잡을게요, 1번만. 좋아요. 자, 수건만 받을게요. 1번. 네. 뒤에 당겨드릴게요. 1번. 네. 또, 1번.
자, 우리 검성님은 어글 잡으면요, 웨이브. 어글 잡으면 강습기 앞에까지 끌고 가서 좀 잡아주세요.
그 위에 사관 한 명 더 있어요. 기지죠. 예.
여기 위쪽이요?
네.
네.
치현님 면제 한 번만.
M탐 할게요. 쉬고 계세요.
자, 우리 수성조 강습기님은 그냥 저기 하세요.
네.
저기, 3팟에서 저 진행할게요.
네. 자, 3등이요.
자, 방역 쓰시고요.
자, 뒤에 오는 거 마더병만 끊어주세요. 다음 2번은 잡을게요. 마더만 끊어주세요. 수호병은 잡을게요. 네. 2번만 잡을게요. 수성격. 자, 쉬고 계세요. 그래서 M탐 합니다.
자, 풀 잡을게요. 자, 강습기 잡고요. 자, 우리 저기 성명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자, 3번 가고요.
바로 하쿤타 어글
1번이요. 좋아요. 자, 1번. 잠시만요. 세 마리 더 오거든요. 이렇게.
기지 치현님 관찰 힐 조금만.
한번 당겨드릴게요. 뒤에서. 그리고, 네. 도와드릴게요. 뒤에 거
하쿤도 얼굴이 아직 안 잡혔거든요?
아, 예.
할게요.
자, 웨이브 반대로 넘어갈게요.
잡혔네요.
네,
네, 저 어글 잡고 하쿤타 내려가 주세요. 예. 아, 다 또. 네.
한 마리 잡을게요. 네. M탐 하세요, 큐. M탐 하시면 <clears throat>
자, 우리 설정님 연막 한번 쳐주세요. 자, 호범님 철벽 한번 부탁하고요.
선생님 여기 하시다가 수비병 피 좀 빠지면 피 좀 채워주세요.
자, 우리 저기 4파 분들은 잠시 대기할게요. 4파 분들은 이따 뭐 쫄 지나가고요. 전차 좀 뿌겨주시고요. 3팟이 올라갈게요.
기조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아, 기조 오셨나요?
네, 복귀 중이에요, 지금.
그러면, 네.
달리고 있어요.
예, 그럼 바로 올라가세요. 그럼 저희 외부 전차 뿌길게요.
예.
나와요.
기지조 치우님하고 호범님만 오시고요.
자, 수원님 전부 받을게요.
나머지
전부요.
네.
기지조 격수님들은 공성탑 쪽에 가 계셔주세요.
전부 주세요. 네.
네.
올려드릴게요. 네, 1번. 이거도 올려드릴게요.
기지조 치우님하고 호범님.
초갑도 받고. 2번, 1번. 이것도 당겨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외부는 저 끝으로 갈게요.
1번. 네. 1번. 네.
기지조 어디 가시죠?
이거 한 마리만 잡을게요.
네, 기지조 치우님하고 호범님만
네.
1번 잡을게요.
올라오시고 격수님들은 공성탑 쪽에 계세요.
자, 사진 떴어요.
네, 잡을게요. <clears throat> 카지노 들어가 칠게요, 여기서. 또 계시면 돼요.
호범님은 잠깐, 기지조 호범님 잠깐 거기 대기 좀 해주세요.
저 지금 잠시 급한 전화만 잠깐 받고 올게요.
네. 어느 분이시죠, 근데? <laughs> 어느 분인지 알아야 <laughs> 뭐 급하게 뭘 바꾸든 말든 뭐 할 텐데.
공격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마리는 뭐, 네, 저희가.
아. 네, 백인님이면은 지금 웨이브님도 그쪽 공성탑 깨시면은 반대쪽 공성탑 쪽으로 일단 넘어오십시오.
웨이브 전차 깼나요? 저 반대쪽에?
자, 잠깐 대기요. 네, 1번요. 네, 들어와요. 띄워드릴게요. 잠시만 계세요. 네, 1번. 아니, 포가 다 우리 먹을게요. 들어오면. 더 올 거예요. 네.
D조 밑에 전차.
40초.
잠깐만.
땡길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땡겨드릴게요.
16분 10초요. 자, 전차 깰게요.
네, 1번, 2번요. 쏴주세요, 그냥. 네. 1번. 지금 누가 드릴게요.
힘들군요. 반대쪽 전차 깨셨나?
네, 잠시만 기기도 복귀하거든요. 같이 갈게요. 기기 복귀하면 입구에 대기 타고 있다가.
아, 됐네. 반대쪽 전차 깼네요.
잡을게요, 한 마리. 기다려. 나중에 들어오면서 아마 경비병, 수비병, 아, 죽었네요. 예, 들어갈게요. 기기가 오시면.
그래요?
예, 수성으로 들어갈게요.
데리고 들어가죠, 뭐.
예, 수성으로 들어갈게요. 지금 괜찮으시나?
아유, 죄송합니다.
밖에서, 안에서 하는 것보다 밖에서 하는 게 덜 편하지 않으세요?
네.
자, 지금 두 개짜리 잘랐나요?
두 개짜리는 뭐예요?
아, 공성탑 지금 다 자른
아, 16분 10초 40, 파시드 16분 10초요.
아, 안 편하시군요.
16분 10초요? 예.
아니, 원래,
네.
아, 빨리 들어가야 되겠다.
수비병 없으면, 시원님한테 다 갔거든요?
국사님 탄이 몇 발 모자르신데요, 지금? 지금 광역탄 기준으로 몇 발 남으셨어요?
1보급.
남은 탄수, 잔탄수가 몇 발이세요? 광역탄.
<laughs> 아.
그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맞는데? 예. 다 굴러간 것 같은데요?
네, 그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아깝네요.
네, 밖에가, 뭐 안에보다 포가 절대 들어가요. 뭐, 어차피 제가 수비병을 2명 살려놨기 때문에 수비병 잡으면서 하기 때문에 포가 적게 들어가요. 수비병 없으면 포가 안에 들어오면 11발 남아야 되거든요. 아, 밖에서 수비병 붙이면 14발 남아요. 14발에서 16발 남으면 맞는 거예요.
공사님 뒤에 한 방 가능할까요? 아니면 그냥 잡을게요. 우리 반야님 누우셨는데 부활 좀 부탁드릴게요. 아우, 죄송합니다. 급한 전화가 와갖고.
커커님. 커커커커. 아, 이거 왜 맞냐, 나.
잠시만요. 저 들어오면 또 잡을게요. 네. 네.
한 마리 더 잡을게요. 두 마리 잡을게요.
자, 강습기 잡을게요. 14.
감사합니다.
자, 외부 지금, 자, 외부 전원 다 밑으로 하강할게요.
수성조는 50%까지 딜 안 할게요.
저 3번 잡을게요. 쫄라오기 전에 빨리 극딜하고 갈게요.
시루님.
자, 바로 외부 복귀합니다.
강충 나옵니다.
좀 나오네요.
아,
치는 잡아 되세요, 지금?
아직 잡으면 안 돼요.
네, 부활드릴게요, 바로.
자, 세 마리. 자, 제가 세 마리 잡고 갈게요. 밖에서. 폭발시키면 되거든요. 이렇게.
실은요, 안 들어갔어요.
먼저 끊어드릴게요, 세 마리는. 아니, 그냥 들어가세요. 그 세 마리는 그냥 끊으면 돼요. 네, 들어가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리산더 어글이고요.
좋아요. 이걸로 이렇게 끊으면, 맞점버 받을게요.
시범물도 역을 타요. 네, 제거님, 저거님, 저거님.
네.
자, 방패 1번 7 주시면 돼요.
조금 드릴게요.
두 번째 강충.
네, 다 들어갈게요. 한 마리 잡을게요.
강충이요.
잡으면 돼요.
어?
네.
자, 우리 저 그린레버님, 상영님 누우셨네요. 부활 좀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호보님도 신속 차단 뭐 올릴 거 다 올려주시고요. 자, 치호님도 파면 날릴 수 있으면 날려주시고요.
네, 수선도 딜 할게요. 네. 자, 나머지 쫄도 그냥 무시할게요. 수선 그냥 딜하세요.
파멸.
네, 나머지 쫄도 그냥 무시할게요.
자, 바로 극딜 다 전부 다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윤까라님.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기, 뭐야. 상자는 그냥 열고 싶으신 분이 아무나 여시면 되고요. 링크 먼저 부탁드릴게요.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영방, 영모 다 치유님들 드린다고 했고요.
고생하셨습니다.
파튼 상자,
자, 빨리
끝났다.
음유, 신무, 네, 음유, 신무 올주 간다 했고요.
아무나 까주십시오.
팔롯은 검, 살, 궁, 세 클래스 올주라고 했습니다.
아.
네.
링크 좀 해주시고요.
뭐 나왔나?
뭐 안 나온 것 같다.
<laughs> 누가 까고 저기 손 떼셨네요. 예.
네.
네.
에헤이.
그다음에, 예, 호범님.
호범님 될 거네요.
아, 이놈의 바지는 언제 먹나. 아, 나 진짜. 이거 먹자. 에이, 오늘도 주사위 빨이 없나 보네요.
야, 수호도 한 번 더, 고고고. 수호도 한 번 더.
다 굴리셨으면은 이제 손 좀 떼주세요.
예.
오고, 아.
간만에 하나 먹.
아, 500 이상을 넘지는 못하네, 참나.
주사기 진짜, 와. 주사기 뭐고, 와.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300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예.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마조건가 또? 천조건가? 또 가.